이런 게 있어. 약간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싸우고 다퉜을 때 둘 중에 누구 하나가 아, 더 이상 너랑 말하고 싶지 않아. 나 갈게 하면서 자리를 떴어. 그러면은 정말 가고 싶은 거 하나? 내가 이렇게 섰는데 너 나 지금 안 잡아? 나 빨리 잡아. 이렇게 두 가지의 상황이 있거든, 여러분. <laughs> 근데 이런 고민 같은 것도 나는 두 가지 성향을 띈다고 생각해. 정말 본인이 이 상황을 이겨내고 싶어서 직설적이고 현실적인 충고를 듣고 싶은 거 하나. 이 사람에게 내가 무슨 얘기를 듣고 싶은 게 아니야. 그냥 나 지금 이게 너무 가슴이 답답하고 힘들어 라고 털어놓는 것만으로도 해소가 되는 사람들이 있어. 나도 그거를 캐치하려고 애쓰거든, 여러분. 후자인 경우에 그냥 본인이 그 얘기를 털어놓는 것만으로도 속이 시원해지기 위해서 그냥 내 얘기 좀 들어달라고 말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듣고 특별히 막 엄청 그런 얘기 하지 않아. 아, 그런 일이 있었구나. 그래서 힘들었구나. 근데 그냥 너가 나쁜 게 아니야. 누구나 이런 일 겪을 수 있어. 이 정도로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냥 내가 그 사람의 얘기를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그 사람은 해소가 되기 때문에. 근데 반대로 언니 뭐 이래가지고 저래가지고 이런 상황인데 방법을 도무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뭔가 해답을 원하는 사람들이 있어. 내가 말하는 게 무조건 정답은 아니지만 그래도 언니라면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알려주세요 라고 말하는 사람들에게는 내가 그 사람이 돼보려고 노력을 한 다음에 얘기를 해주는 거지. 내가 막 여러분들 채팅하고 막 고민이라고 얘기하고 이러는 거 그냥 다 똑같이 생각하고 아, 다 이런 고민이 있구만 저랬구만 이렇게 넘기는 거 아니고 생각하면서 판단해서 답변하고 하는 거야. 음. 나는 이유 없이 짜증을 부리고 싶은 날들이 있다? 그렇다고 해서 내가 짜증을 부린다고 이게 뭐 해결이 되는 게 아니야. 그거 나도 알아. 그리고 내가 짜증을 내면 낼수록 내 얘기를 들어주는 상대방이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걸 내가 알아. 근데 괜히 응석버리고 싶고 괜히 짜증내고 싶고 막 그런 날들이 있어. 근데 이것도 또 내가 지금까지 이제 남자친구를 여러 번 만나보면서 누구를 만나도 그런 날들이 하루씩은 있거든? 그러면 어떤 남자친구는 내가 막 짜증을 내면은 아니 그래서 네가 얻는 게 뭐야? 아니 짜증 내면 낼수록 너만 스트레스 받는다니까? 그만해! 라고 하는 남자친구도 있었고, 어떤 남자친구는 그냥 가만히 그래 짜증 부려. 부릴 만큼 부려. 너무 부려가지고 더 이상 짜증 부릴 게 없다 싶어질 때까지 그냥 짜증 부려. 내가 다 받아줄게 하면서 그냥 별다른 말 안 하고 그냥 내가 말하는 거 가만히 옆에서 들으면서 고개나 그냥 끄덕끄덕 해주는 거야. <laughs> 그런 남자친구도 있었어. 근데 내가 바라는 거는 이거거든. 뭘 해달라는 게 아니야. 그냥 가만히 음, 음. 그치. 네가 민망할 때까지 부려봐. 그거야. 음, 음. 내가 원하는 건 그냥 이거야. 얘가 뭘 해주길 바라는 게 아니라 그냥 짜증이 나. 그냥. 뭐야! 귀걸이가 왜 이렇게 귓볼 위까지 올라왔죠? <laughs> 진짜 짜증나네. 이어폰이 왜, 왜 블랙이야? 오늘 내 룩엔 화이트가 어울리는데. 아, 장난하나. 그림에 사과는 한 개고 키위는 두 개인데 왜 키위 맛보다 사과 맛이 더 많이 나. 짜증나네. 하, 뭐야? 뭐야 이거 지금 다크서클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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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런 거. 이런 거. <laughs> 다들 공감한다고 하잖아. <laughs> 대체적으로 남자들은 여자들의 그런 모습을 이해 못하기도 함 이러시는데 그것도 맞지. 아니 난데없이 기분 좋게 데이트하자고 해가지고 만났는데 난데없이 지가 이 옷 입고 나놓고 리본이 왜 이따위야. 아, 집에서 봤을 때는 찐 핑크인 줄 알았는데 밖에 나오니까 연핑크네. 아 짜증나. 막 이러고. 난데없이 갑자기 짜증을 부려. 그러면 남자 입장에서 뭐야 왜 이래? <laughs> 남자 입장에서. 당연히 남자 입장에서 그러지. 하루 왼종일 짜증을 부리고 있는데 어떻게 그거 기분 좋게 받아줘. 근데 여러분, 내가 진짜 약은 게 뭔 줄 알아? 나는 그런 날 미리 말해. <laughs> 그래가지고 내가 부리는 짜증에 정당화를 시켜버려. 어떤 식으로 하냐? 이런 식으로. 갑자기 막 난데없이 짜증이 나. 그러면 남친한테 얘기를 하지. 하, 나 오늘 아침부터 진짜 계속 짜증이 나서 너 만나기 전에도 짜증이 났고 너를 만났는데도 짜증이 나. 그렇다고 네가 싫은 건 아닌데 그냥 내가 오늘 그래. 그래서 너를 사랑하지만 오늘 너랑 데이트하면서 하루 종일 내가 짜증을 낼지도 몰라. 근데 그 짜증은 너한테 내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나한테 내는 거니까 이해해줘. 그럴 수 있지? 자기는 마음이 넓은 남자친구니까 그렇게 해줄 거라고 믿어. 아! 짜증나. 바로. <laughs> 바로 짜증내. <laughs> 미리 공지. 그래서 내가 이해해달라고 아까 부탁했잖아. 이해해달라고 아까 부탁했잖아. <laughs> 약간 이렇게. 나중에 할 말 있게. 음, 내가 아까 이해해달라고 했는데. <laughs> 그리고 하루 왼종일 짜증난 다음에 여러분 마무리가 중요해요. 늘 내가 만났던 남자친구들이 나한테 뭐라고 했는 줄 알아? 야, 너는 진짜 똑똑하다. 여기서 한마디만 더하면 자기도 폭발하기 일보 직전인 그때 딱 멈춘대 내가. <laughs> 나는 하루 왼종일 내가 그렇게 짜증을 내놓고 마무리를 꼭 정확하게 제대로 해. 계속 짜증이 났다고 짜증을 내면서 집에 가면 안 돼요, 여러분. 그러면 나만 진짜 성격 파탄자의 이상한 애 되는 거야. 이게 내가 마무리를 잘하면 남자친구가 아, 오늘 내 여자친구가 정말 스트레스 많이 받고 기분이 안 좋은 하루였나 보다 하면서 이해하고 넘어갈 수 있는데, 내가 여기서 마무리를 제대로 안 하고 그냥 넘어가면 와, 뭐야, 쟤 뭐야? 저 어떻게 된 거 아니야? 라고 될 수가 있어. 마무리를 잘해야 돼. 나는 막 그렇게 짜증을 미친 듯이 내다가도 한 번씩 꼭 내가 여기서 한마디 더 했다가는 얘도 지금 짜증을 내겠다 싶은 순간에 그 눈치가 내가 진짜 빠르거든. <laughs> 나이 헛먹은 거 아니죠. <laughs> 그 순간에 나는 바로 꼬리를 깨갱 내리면서 얘기를 해. 예를 들어, 아, 입술 색깔도 마음에 안 들어. 얼굴이 너무 칙칙해 보이잖아. 진짜 짜증나. 근데 딱 눈치를 봤는데 남친이 좀 과한데? 쟤 진짜 너무 과한데? 오늘 왜 저래? 싶은 느낌에 여기 미가대 내 천자가 만들어질 것 같은 순간에 짜증을 딱 내고 남친을 봤는데 뭔가 조금 있으면 내 천자 생길 것 같다 싶으면, 근데 자기를 만나서 요 정도인 거야. 자기를 안 만났으면은 나는 지금 머리털을 다 뜯어버렸을지도 몰라 하면서 장하시는 고양이 표정을 한번 해줘야죠. 음, 이렇게 개팍하고 성격 이상한 나를 만나줘서 진짜 고마워. 근데 우리 오늘 이따가 저녁도 먹고 영화도 보고 커피도 마시기로 했잖아. 나는 그때까지 계속 오늘은 짜증이 날 것 같아. 괜찮지? <laughs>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짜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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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교 짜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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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교. 여러분 <laughs> 더 무서운데? 무섭네? 막 이러시잖아요. 이런 여자 안 만나봤구나. 이런 여자한테 빠지면 답도 없어요.
박서아TV.